네, 안녕하세요. 파플입니다. 네, 오늘은 언제나 같이 이번에는 스페셜 솔저로 여러분들을 만나뵙겠는데요. 네, 저는 시작한 지 2주일밖에 얼마 안 돼서 좀 약하긴 하지만 여러분들을 위해 열심히 노력해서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저는 중수팀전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네, 잠깐만요. 잠시만요. 계속 지금 관전으로 되는데요. 아, 됐다. 플라이, 전투 끝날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죠. 야! 안 끝나네요. 나갔다 오자. 오케이. 자, 이제 해보죠. 상대편도 꽤 세 보이는데요? 많이 세네요. 자, 한 명 죽였습니다, 제가. 아, 좋아요, 좋아요. 아, 뭔가요, 이거. 아, 잘못 들어왔나요? 그런 건가? 됐습니다. 자, 이제 다시 사람들이 레디를 하고요. 아, 빨리, 아, 됐어요. 자, 이제 제대로 저의 실력을 발휘해보죠. 자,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서 시작한대요. 이번에는 이쪽 출구로 한번 나가볼까요? 아, 애들 올 것 같아서 무서운데. 쪼놈인가? 오, 한망. 자, 지금 전 전진하고 있죠? 자, 한번 녀석들의 기지로 한번 가보죠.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자, 오케이, double kill. Triple kill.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죽었어요. 아, 아까워요. 괜찮아요. 3kill을 했습니다, 제가. 기분 좋네요. 아, 시작부터. 아, 제가, 선점하고 있네요. 얘도 제가 죽여보죠. 녀석들도. 이 녀석도 제가, 아, 뭐요? 뭐죠? 방금 락스마 쿠키님이 저를, 아닌가? 왜 죽었죠? 저 누구한테 죽었죠? 보신 분들은 댓글 좀 달아주세요. 야, 뒤에 있다. 어디서 쏘냐?
여기 있구만. 뭐야. 아, 여기 애들 몰려있네. 와, 이거. 아, 제가, 나중에 할 때는 수류탄 구별을 해서 조금 해본데요. 우선은 저한테 최고 무기인 A급 요총으로 빠바방! 빠바방! 더블, 아! 아, 근데 우리 애들 너무 못하는데요? 저밖에 안 해요. 아, 이거 좀 심했다. 솔직히 제가 5kill 했는데 계속 빰빠리 거리고 있는데. 아, 죽었어요. 아, 락스마 쿠키님한테 제가 죽었네요. 잘하시네요. 그것도 상사세요, 상사. 아닌가? 중사인가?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진짜. 피가 너무 많이 따랐다. 이번에도 애들이 여기 지금 몰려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 없네요. 아까 제가 여기서 죽었죠? 이건 누구야? 왜 나한테 쏴, 임마! 죄송합니다. 오른쪽 온대. 와! 아, 락스마 쿠키한테 맨날 죽어. 아, 8초. 아, 얼마 안 남았네요, 시간이. 이번 판에는 그래도 제가 잘, 뭐야, 이상해. 아, 졌네요, 저희가. 아, 아쉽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아니면 다른 방에서 해볼까요? 예. 예, 다른 방에서 한번? 아니, 그럼 제가 한번, 한 다음에, 제가 검색해서 아무거나 해볼까요? 방찾기를? K로 하고, 23으로 K-23으로 해보죠. 34로 해볼까요? 아, 비공개네요. 아쉬워요. K-34 하지 말고 그러면 39로 해보고 K 다시 79로 해보죠. Close 해버렸네. 그냥 바로 들어가죠. 오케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판은 제가 한번 이겨보도록 하죠.
뭐야? 아, 됐네, 됐네. 아, 여기서는 권총이 최고죠. 권총은 몇 발만, 뭐야? 우리 팀이 어디죠? 아, 저희가 이기고 있네요. 빨간 팀이죠? 지금 해피 준우님이 죽어 계신데. 와, 죽었어요. 하늘공장한테. 하늘공장이 지금, 아, 저희가 지금 해피 준우님이 다 죽여서 지금 저희 팀이 조금 그런데요. 오케이, 상대팀 당황하고 있을 제가 썼죠. 에, 뭐야? 뭔 일이었어요? 방금 뭔 일이었죠? <laughs> 와, 진짜 이거 뭐야. 이런 거 숨어있네요, 사람들이 못 보게. 장난하기 아까운데. 세 발밖에 안 쐈는데. 아, 죽었다! 아, 제가 지금 저희 팀이 제일 약하거든요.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서 문제 있네요. 아, 너무 못해요, 제가. 그럼 여기 숨어 있어 볼까요? 와, 죽었어요! 이게 뭔 일이래? 와, 진짜 너무 세다, 상대편. 는 개뿔. 저보다, 뭐, 저랑 같은 계급인데도 저보다 더 많이 죽였네요. 여기, 이 맵에선 영 소식이 없어요! 아야! 이게 뭐야? 이게 갑자기 애들 몰려오고 다 죽고, 뭐, 갑자기 애들 몰려오고 다 죽고, 진짜. 이번엔 천천히 가보자. 뒷공을 한번 해보죠, 뒷공. 오케이! 죽였습니다. 이게 뭐야? 아, 제가 그래도 잘 못해, 아, 이겼네요. 하, 그래도 다행히 저희 팀이 잘해서 이겼어요.
여기 들어가 볼까요? 이야, 닫아버렸다. 방에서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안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방생성 들어가면 이렇게 많이 있거든요. 해볼까요? 상대편이 무지하게 세긴 한데 그래도 저는 우와! 우와, 헤드샷 맞았다. 하, 이거 못 이길 것 같은데. 아까 제가 올라가는 게 더 좋은 방법이네요. 저기 상대 앉아있죠. 어, 뭐야? 아! 루엉 건빵님이 지금 스나이퍼 들고 계시네요. 저 스나이퍼는, 아, 저희 완전 다 진 것 같아요, 완전히. 스나이퍼는 솔직히 사기죠. 오, 저기 다 계시네. 오케이, 더블 킬. 좋아, 좋아. 제가, 운 좋게 두 명 다 죽였네요. 손가락 달아볼까요? 오! 아, 자. 루엉 건빵님 너무하시다. 헤드샷 너무 잘하셔. 루엉 건빵님한테만 지금 4명이 죽었어요. 세긴 하시네, 많이. 와! 아프네요. 아, 이거 이길 수가 없습니다. 쓸하네요. 넘을 수 없다는 건가요? 여기 계시자, 오케이. 아.
오케이, 회피, 회피. 오케이, 완벽해. 썰어주지, 내가. 이 행님이 썰어드렸다. 와, 좋아, 좋아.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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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오케이, 나이스 샷. 다 피해주지, 다 피해주지, 다 피해주지, 다 피해주지. 오케이, 8대8. 이대로 하면 동점으로 끝낼 수 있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동점입니다. 아, 대박이네. 마지막에 진짜 둘이서 밑에랑 위에서 그냥 완전 막았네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올리죠. 그럼 오늘은 여기서 끝!